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화물용 외에도 캠핑카로 구매하시려는 고객님들이 많은 차량, 바로 극강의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더블유 사십인데요. 씨에이티엘의 LFP 배터리 탑재로 화재 걱정 없이 운행 가능한 전기 화물밴이에요. 자동차 전문 유통사인 파츠몰의 자회사 파츠몰 에이투지에서 출시한 에스더블유 사십은 기존에 출시되었던 전기밴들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주행거리와 충전속도, 최고속력 등의 문제를 한층 개선시켜 출시했는데요. 오십삼 킬로와트 배터리 장착으로 최고속도 백십 킬로미터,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삼백십일 킬로미터로 도심뿐만 아니라 장거리 운행에도 탁월합니다. 최대 구백 킬로그램까지 적재 가능한 적재함은 고강도 알루미늄 바닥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튼튼하고요. 동승석 뒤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그리고 후면은 양문형 테일게이트로 좁은 골목에서도 손쉽게 물건들 상하차 하실 수 있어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심플한 실내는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여줄 수 있는 다양한 편의 옵션도 대거 장착되어 있는데요. 차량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 점 일 인치 full HD 스크린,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와 열선, 시트 reclining, cruise control, 그리고 캠핑카로 이용하기에도 효율적인 브이투엘이 탑재되어 있어서 전자기기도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자동 비상 제동 장치, 차선 이탈 경고 장치, 듀얼 에어백, 후방 카메라 등 안전 또한 최우선으로 생각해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화이트, 그레이 두 가지 색상 중에 선택하실 수 있는 에스더블유 사십의 차량가는 약 천오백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전국 삼백여 곳의 정비업체와의 협력으로 에이에스 또한 걱정 없는 에스더블유 사십에 대한 문의, 전국 일 위 우수 공식 대리점 아이엠이브이로 보조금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